얘기 안 하지만 내가 봤거든. 음, 눈에 보였어요. 자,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저는 인수분해를 먼저 좀 쳐놓도록 하겠습니다. 사, 어? 아, 괜히 했다. 위에 게 인수분해가 되네요. 이쁘게 인수분해가 되네. 다음에도 혹시 인수분해 할 줄 알지? 그럼 요거 두 개 날려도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남는 게 뭐 남아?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분의 사 이렇게 남을 거야. 뭔지는 잘 몰라. 맞아요? 자, 더 이상 영 되는 게 있어 없어? 없어. 맞아요? 영 되는 게 없으면 어떻게 하라 했어? 선생님이? 대입. 그냥 넣어버려. 숫자를 넣어버리라는 뜻이야. x자리에 일로 바꿔치기 해서 에프 일분의 사 곱하기 이로 바꿔버리라는 거야. 얘가 뭐가 나왔다는 거야 지금? 이가 나왔습니다. 그럼 에프 일은 얼마 돼야 되겠어? 딱 봐도 사가 돼야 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오 번 문제. <clears throat> 아마 절대값 나오거나 가우스가 나오면은 많이 혼동을 할 겁니다. 학생들도. 여러분뿐만이 아니라는 거야, 이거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잘 적었죠? 어. 자, 이거는 케이스를 또 나눠야 돼요. 이유는 뭐야? x는 어디로 가까이 가고 있는데? 오로 가까이 가고 있는데 a는 몰라. a는 몰라. 첫 번째, 그래서 a가 오인 경우로 생각해 봅시다. a가 오. 됐어? 정, 괜찮겠어? a가 오면 어떻게 돼? 얘 영이 돼, 뒷부분이. a 오 넣어봐. 이십오 빼기 이십오. 생각할 거 있어 없어? 없어. 됐죠? 그럼 남는 게 이거 남아. limit x가 오로 가까이 갈 때 x제곱 빼, 빼기 이십오인가요? 밑에가? 나 왜 오 적어놨냐? 미안하다. 이렇게 되는 거 알죠? 맞아요? a가 오니까. 근데 생각을 조금만 해보자는 거야. 생각을 조금만. 이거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 내가 확인을 해야 돼. 그럼 무슨 극한과 무슨 극한 확인해야 돼? 좌극한과 우극한 또 확인해야 돼. 그러면 x가 오 플러스일 때랑 x가 오 마이너스일 때를 또 나눠서 생각해야 돼요. 사실 오 플러스가 되면은 얘가 양수가 나와요. 오 점 몇에서 제곱해버려 이십오 점 몇이야. 최소. 됐죠? 얘가 그대로 나와서 x제곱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x제곱 빼기 이십오 그대로 적혀.
그런데 오보다 조금 작은 수 가져와. 사 같은 거 가져온다는 거야, 대표적으로. 그럼 여기가 음수가 돼버려. 음수. 절대값 안쪽이 음수일 때는 항상 마이너스를 대동해서 나와야 됩니다. 항상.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아, 선생님 얘 약분돼서 일이잖아요. 얘 약분되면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두 개 같아요, 달라요? 다르게 돼버리는 거야. 맞아요? 그럼 존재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A는 오가 되면 안 된다는 뜻이야. 왜? B라는 값이 나와야 되거든. 그래서 두 번째로는 뭘 해야 돼? 두 번째로는 A가 오보다 크다. 한번 생각해보자. 크다. 됐죠? 그럼 뭐가 되냐면 limit x가 오로 가까이 가긴 하는데, 자, 조금만 머리 굴려보자. 우리 우리 조금만 머리 굴려보자. x는 오로밖에 안 가요. 근데 오보다 큰 놈을 가져온대. 됐어요? 얘가 지금 작은 놈이고 얘가 큰 놈이란 뜻이야. 맞아요? 작은 거에서 큰 거 빼면은 양수야, 음수야? 음수란 말이야. 그래서 마이너스를 대동해서 나와야 되는 거야. 이렇게. 첫 번째 친구는 음수라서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자, 두 번째 친구는요. 두 번째 친구는 a제곱인데요. a는 오보다 크거든. 맞아요? 오의 제곱보단 크단 말이야. 뭐 얘도 육 가져왔다 이거야, 대표적으로. 그럼 양수니까 그대로 적어주는 거야. 그대로. 이렇게. 그럼 뭐가 돼? a제곱들이 없어져 버리게 돼요. 맞아요? 어? 답은 뭐야? 마이너스 일이네요, 쌤? 이거야. 음, 오보다 클 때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B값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세 번째, A가 만약 오보다 작다면, 오보다 작다면 이번에 얘 양수로 나올 겁니다. 반대로 얘가 커졌고 얘가 작아졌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나옵니다. 이거 뉘앙스 문제거든요. 결국에 이렇게 케이스 나눠야 되는 경우의 수 문제야. 아마 모의고사 변형 문제일 거예요. 음, 이게 오보다 작아요. 마이너스 붙여 나와야 돼요. 근데 그 앞에 또 마이너스가 있어요. 플러스로 나오면서 그대로 적혀요. 그럼 또 없어져요. 뭐가 돼버려 이번엔? 일이 돼버려요. A가 어디까지 움직일 수 있어요? 그냥 A 빼기 B의 최대값 물어봤네요. 음, 뭘 물어봤지? 답이 없는데요? A의 범위를 제한하지 않았기 때문에 답이 없어요.
그죠? A 범위 제한을 안 했잖아요, 지금. 맞나요? 문제 오류. 만약 A가 십 이하의 자연수였다 라고 한다면 답은 십일이 될 겁니다. A 빼기 B잖아요. 그쵸? A가 제일 크고 B가 제일 작으면 돼. 제일 큰 건 십일 거고 제일 작은 마이너스 일이니까요. 십일이 답 될 거야. 이럴 때는. 됐죠? 문제 혹시 이해됐어요? 뭐 이상한가요? 뭐 이상한가? 이상한 거 없어요. 그죠? 음. 마지막 문제 오류가 났습니다. 혹시 궁금한 거? 아, 이거 아직은 너희한테 상위권 문제야. 아직은. 조금만 익숙해지면 중위권으로 떨어질 거야. 이런 문제.
음, 에이오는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달라가지고 극한값이 없다고 보는 건가?
네, 극한값 없으니까 존재를 안 하는 거죠. B가 존재하지 않는 거죠. 음. limit를 한 번에 적어놨다는 거는 무조건 좌우 극한이 같아야 돼요. 근데 이 뒤로부터는 제가 따지지 않았죠. 왜? 확정이 돼 있으니까. 제곱해도 오를 넘지 못하고 오를, 아니, 이십오를 넘지 못하고 뭐 이십오보다 작고 막 이런 게 있단 말이야. 분명하게. 그래서 케이스를 나눠서 간 거라서 조금 어려운 유형이었습니다. 됐죠? 다음 아까 가, 어, 어, 아까가 아니라 얘도 절대값 문제네요. 육 번도. 그쵸? 절대값들이 쫙 나오고 있단 말이야. 자, 절대값 계속 한번 봅시다. 자, limit, limit x가 영 마이너스로 갈 때 이 엑스 더하기 절대값 마이너스 x분의 육 엑스 이렇게 돼 있어. 자, 일단은 뭐부터 하는 거냐면은 이 절대값부터 처리하는 거야, 항상. 얘가 지금 영 마이너스래. 얘 일단 플러스로 바꿔. 모르겠으면 플러스로 먼저 바꿔. 상관없어. 됐어? 영 마이너스라는 거는 영보다 어떻다? 조금 작다. 음수다란 얘기야. 결국에. 얘 음수면 어떻게 나와야 돼? 마이너스를 대동해서 나와야 된다고 계속 얘기했잖아. 그럼 이 엑스 빼기 x는 뭐야? 결국에 이거 계산하면 x분의 육 엑스밖에 안 남는 거야. 그 얼마가 된다는 거야? a는. a는 약분해서 육이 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할 거라고. 됐어? 오히려 육 번 문제, 칠 번 문제가 훨씬 더 쉽습니다. 오 번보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Limit x가 마이너스 사 플러스로 가까이 갈 때 어, x제곱 마이너스 십육의 절대값, 그 다음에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면 자, 마이너스 사 플러스야. 그쵸? 마이너스 사보다 조금 큰 수, 마이너스 삼 점 얼마란 뜻이야. 마이너스 삼 점 얼마 넣으면 얘 음수가 돼요. 음수. 음수가 되면 어떻게 된다고? 마이너스를 대동해서 와야 된다고 항상. 그래서 limit 있습니다. 참고로 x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합차 공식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먼저 때려버리고요. 됐죠? 위에도 삼 엑스를 꺼내서 x 더하기 사로 만들 겁니다. 됐죠? 근데 x는 어디로 가까이 간다고? 마이너스 사 플러스로 가까이 간다고. 아직 마이너스 사에 도달하지 않았다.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있다? 둘을 약분할 수 있다. 정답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팔분의 마이너스 십이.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될 거예요. 둘 곱해달래요. 얘가 B거든요. 절대값 문제는 이런 식으로 푸는 겁니다.
근데 마지막에 마이너스 왜 붙어요?
요거요? 얘가 마이너스 붙어서 나왔잖아.
음,
그쵸, 정한씨?
네.
그래서 그 마이너스를 앞에 먼저 적어준 거예요.
음,
그리고 인수분해 하다 보니까 여기 x에다가도 마이너스 사 넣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되니까요. 전부 다 마이너스예요.
답 마이너스 삼이에요.
응?
답 마이너스 삼. 아.
마이너스 구 아니에요? 얘도 곱하라 했잖아요. 음. 칠 번 문제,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요, 찍으세요. 찍으세요. 왜? 일보다 클 때, 일보다 작을 때 나눠야 돼. 됐어요? 일보다 크면은 양수 나올 거 아니야. 일보다 크면 양수 나올 거 아니야. 맞아? 일보다 작으면 음수 나올 거란 말이야. 맞아요? 식은 변하지 않는데 부호 차이가 생겨버려요. 됐어요? 그럼 정답도 뭐가 생겨버려? 부호 차이가 생겨버려. 답은 똑같은데. 그럼 존재하겠어, 안 하겠어? 안 할 거라는 거야. 자, 이것을 어떻게 풀어서 본다면 이렇게 퍼즐 이용해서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Limit x가 일 플러스 일 때와 limit x가 일 마이너스 일 때로 전 나눠서 볼 겁니다. 좌극한 우극한 볼 겁니다. 그랬을 때 절대값으로 생각한다면은 얘는 양수 부분이라 그대로 나오고요. 얘는 음수라서 마이너스를 대동해서 나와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고. 근데 약분이 된단 말이에요. 얘 x 플러스 일밖에 안 남고요. 얘 약분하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남아요. 이거야. 더 이상 영 될 건 없어. 그러니까 limit 값에다 영을 넣어, 아니, 일을 넣어버리면 이가 되지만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거든요. 둘의 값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뭐라 한다? 안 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팔 번 문제는 아까 프린트에서 보셨을 거예요. 아직 못 보신 분도 있겠지만 팔 번 문제는 프린트에서 봤습니다. 오늘 일일 테스트 십일 번인가에 위치하고 있는 문제였을 겁니다. 그쵸? 그래서 똑같은 문제이므로 조금만 스킵을 하고요. 아, 인수분해만 하시면 됩니다. 찬영씨. 아까 너 풀었잖아.
네.
그지? 안 해도 괜찮겠지?
네.
십이 번 같은 거 이제.
이제 두 번 해주세요.
아, 구 번이요. 참 미안합니다. <laughs> 말은 구 번이었는데 <laughs> 거기 있는 십이 번 생각인 것 같아요. 어, 너 구 번 보고 있어. 걱정하지 마세요. limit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이것도 다음 시간에 좀 풀어오세요. 알겠죠? 남았던 것도 여러분도 꼭 풀어오시고 답지 드릴 테니까 제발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문제도 지금은 여러분한테 완전한 응용 문제예요. 응용 문제라고. 됐지? 자, 이 문제는요, 이렇게 풉니다. 제가 지금 뭔가 작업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됐죠? 무슨 작업을 칠까? 저는 이렇게 한번 작업 쳐볼게요. 우리 이거 있잖아요. 맞아요? 이 빨간 게 있단 말이야, 현재. 나 빨간 형태 만들어주고 싶어. 빨간 형태. 빨간 형태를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래서 뭐 해야 돼? 여기다가 에프엑스를 곱할 거라는 거예요. 됐어요? 근데 에프엑스 원래 있었어, 없었어? 없었거든. 에프엑스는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에프엑스가 여기 들어갈 거예요. 여기까지 혹시 이해되셨습니까? 참고로 x가 이로 가까이 가고 있잖아요, 현재. 분모가 뭐가 됐어? 분모는 영이 돼버렸어. 근데 답이 나왔단 말이야. 맞아요? 분자도 어디로 가까이 가는 거야? 영으로 가고 있는 중이야. 즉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키워드 하나가 더 뭐냐면 limit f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f x도 영으로 가까이 가고 있는 중이다 라는 뜻이에요. 이해됐나요 혹시? 요 말? 분모가 영이었잖아, 찬영아. 그지?
네.
그럼 분자도 뭐가 돼야 돼? 영 돼야 될 거 아니야. 이 넣었을 때 영 돼야 될 거 아니야. 영분의 영이어야 답이 나올 수 있다니까, 찬영아.
아, 네.
영분의 상수는 뭐라 했어?
뭐,
어, 무한대잖아. 뿔만 무한대인지 모르겠지만. 그치? 영분의 상수는 무한대입니다. 알겠죠? 상수분의 영은 영입니다. 알겠죠? 근데 영분의 영은 몰라요 라는 거야, 원래. 그래서 무슨 형으로 빠져 있는 거야? 부정형. 형태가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이 왜 이렇게 도입이 깁니까? 이거야. 그치? limit는 이렇게 돼 있을 때 어떻게 할 수 있다? 서로 서로 분리해서 곱할 수도 있다. 왜? 얘가 수렴하니까. 얘가 얘잖아. 이 빨간 거잖아. 맞아요? 수렴하니까 어떻게 적을 수 있다고? 뒤에 부분을 limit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x 빼기 이분의 에프엑스로 적을 수 있다는 거야. 됐어요? 그럼 얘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어 삼이야 하고 끝나버리면 돼. 됐어? 근데 문제가 누구야? 앞쪽이야. 됐죠? 앞쪽에 있는 친구를 에프엑스를 잠깐 t로 치환해 봅시다. 에프엑스 뭐로 치환한다고? t로. 됐어요? 그럼 여기가 뭐가 되냐면 limit t분의 에프티가 돼버려요. 순간적으로. 됐어요?
어디에요?
여기 부분 하고 있어요. 요 라인 하고 있어요. 에프엑스를 뭐로 치환하겠다고? t로 치환하겠다. 그러면 x는 현재 이로 가까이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x는 이로 가까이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아이엔지거든요. 그럼 에프엑스는 어디로 가요? 에프엑스는 현재 영으로 가까이 간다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럼 t는 어디로 가? 영으로 간단 말이야. 에프엑스가 t니까 뭐 당연한 거 아니야. t가 영으로 간대.
네? 그 F X가 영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응, 에프엑스가 영으로 가니까 에프엑스가 t라고 한다 했잖아. 에프엑스가 현재 영으로 가까이 간다 했으니까 그게 어차피 t니까. 그럼
에프엑스가 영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서 영으로 간다 했잖아, 선생님이 아까.
아, 네.
어, 미리 구해놓은 거야, 그거를. 그 이거 왜 구했냐면 이 친구가 누구야? 얘야. t나 x나 사실 똑같다고. 문자만 바꿨을 뿐이라고. 됐어요? 그래서 얘가 뭐가 돼버려? 이가 돼버리는 거야. 둘은 곱셈 관계니까. 정답은 육으로 구하는 거야.
마지막에 어떻게 생긴 거예요?
둘은 곱셈 관계였잖아.
예.
곱셈이잖아. 앞에 거는 이, 뒤에 거는 삼. 곱해서 육. 앞에 게 왜 이 되는지 잘 가늠이 안 왔나?
뒤에 것도 이상해요. 앞에 거 모르는 것 같아요.
요거는 문제 나온 건데.
그 X가 이가 될 때 왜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거예요?
아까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얘가 뭐가 된다고? 영.
네, 그 X랑 T는 달라요. 왜 왜 X랑 T 자리로 했어요?
어, x랑 t는 달라. 어차피 x가 이로 가나 에프엑스가 영으로 가까이 가나 똑같은 말이니까.
그 X분의 에프엑스에서는 X가 영으로 간다고 했는데요.
음, 근데 여기는 지금 현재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x가 이로 가까이 간다 돼 있잖아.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x는 이로 가까이 가래.
그치? 찬영씨?
그 t분의 f분의 t 꼴 그 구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이거 내가 지금 하고 있는데, 그치?
네.
원래 여기 정확한 의미 뭐라고? limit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t분의 에프티란 말이야.
네.
의미는 이거였어. 근데 x가 여기 있어? 여기 x라는 식이 있어?
아니요.
지금 나 t로 다 바꿔버렸잖아. 그러니까 뭐로 바꿔야 돼? 여기도 t에 대한 이야기로 바꿔야 돼.
네.
근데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누구로 적어도 돼? 사실 에프엑스가 어디로 가까이 가는 걸로? 영으로 가까이 가는 걸로 적어도 되는 거야. 맞아요? 왜? 에프엑스, 에프엑스 똑같잖아, 찬영아. 그치?
네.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영으로 보낸다라고 의미를 가져도 된다고.
그게 그 원래 식에서 원래 식에서 구한 건가요, 그게?
이거요?
아, 영으로 가는 영으로 가는 거요.
이, 요, 요거요?
네.
요거는 아까 요 위에서 찾은 거라니까. 찬영아 봐봐. 처음부터 영분의 영이 돼야 된다고 했어, 안 했어?
네. 했어요.
그러니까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f는 어디로 가?
영으로.
영으로 가는 건 맞잖아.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f는 어디로 간다고?
어, 영으로.
영으로 간다고 그 얘기 하는 거야. 연쇄야, 연쇄. 약간.
아, 근데 여기서 x가 영으로 간다고 돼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다시 바꾼 건 알고 있어요? 찬영씨? 에프엑스가 t인 건 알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나온 거 알아요?
네.
t가 영으로 가나 x가 영으로 가나 이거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이거랑 뭔 차이일까? 두 개 다른 건가? 찬영이?
근데 다른 거.
근데 여기가 제일 되게 헷갈려요. 어, 저게 정상이에요, 지금. 제가 말했잖아요. 저번 시간 거 이해해도 이번 시간 거 이해 안 될 수 있다고. 찬영이 지금 제일 어디가 헷갈려?
아니, 그 x가 이인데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게 그 위, 위쪽 일, 첫 번째 식에서 구한 게 두 번째 식에서도
음. 첫 번째 식에서 구한 게 뭐? 어디 첫 번째 식을 얘기하는 거야? 네가 얘기해줘야 쌤 정확하게 알아.
첫 번째에서요. limit x가 이로 갈 때요.
요거?
네.
어.
거기서 구한 게 무슨 의미였죠?
이게 무슨 의미냐고?
그러니까 분, 분모가 영이 되면 분, 분모가 영이 되면 분자도 영이 돼야지 상수가 나온다는 거였잖아요.
음.
그럼 그게 그걸 똑같이 밑에 식에다가 다시 한 건가요?
그렇죠.
근데 밑에는 식이 이거였단 말이야.
네.
얘는 이로 튀어가고 있고 에프엑스, 에프엑스 지금 복잡한 식이 됐단 말이야. 그치?
네.
그럼 선생님이 뭘로 바꿨어? 그거를. 에프엑스 자체를 복잡하니까 뭘로 바꿨어?
씨.
t로 바꾼 거야. 맞아?
네.
근데 x는 어디로 갔다고? 실제로는 이로 가까이 갔을 때, x는 이로 가까이 갔을 때 f는 어디로 간다 했어?
영으로요.
영으로 간다 했잖아. 그래서 사실 이 두 개는 같은 의미야, 다른 의미야?
같은
같은 의미야. 같은 의미야. 그러니까 내가 t로 바꾼 거야, 찬영아.
그럼 그, 그 식에, 저기 두 번째 식에서도요.
음.
똑같이 X가, F가 영이 될 때도 이가, 그러니까 F가 영이 될 때도 영이 돼야 되니까 똑같아요.
그렇지. 맞아. 영분의 영 꼴 해야 되니까 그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야.
네.
영원아, 얼른 풀어. 네.
아,
찬영 이해됐어?
네.
어, 이렇게 해야 돼. 우리 최대한 빨리 풀이해 봅시다. 많이 이해 안 됐죠? 그쵸? 이거는 잘 모르셔도 됩니다. 지금은. 됐죠? 지금 기본부터 해보자는 거야. 자, 질문이 또 뭐였냐면은 십일 번 같은 건데, 찬영이가 질문했던 게 십일 번부터, 자, 지금 같은 유형 하나 적어둘게요. 십일 번과 같은 유형이 십칠 번, 십육 번, 십팔 번이에요. 됐죠? 하나만 제가 그래도 풀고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맡겨볼게요. 됐죠? 같은 유형입니다. 근데 이 유형을 애들이 싫어해. 싫어하는 이유는 딱 하나야. 유리화를 두 번 해서 그렇죠. 자, 십일 번 문제 잠깐 볼게요. 자, 후딱 보도록 합시다. 자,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루트 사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루트 사 마이너스 x분의 루트 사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루트 사 플러스 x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형태가 영분의 영은 됐어. 너희도 알 거야. 영 넣으면 루트 사 빼기 루트 사니까 영이고 위에도 루트 사 빼기 루트 사니까 또 영이야. 이 정도는 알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나 무슨 화 할 거라고 지금? 유리화를 때릴 건데 분모도 해야 되고요. 분자도 해야 돼요. 동시에 하기가 힘들단 말이야, 처음에는. 근데 저는 여러분을 과대평가를 한다는 전제하에 동시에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됐죠? 자, 과대평가라고 얘기했습니다.
어쨌든 유리화를 하게 되면 어떤 성질이 돼? 제곱 빼기 제곱이 될 거야. 유리화를 하면 루트가 없어진다는 뜻이야. 결론은. 그럼 얘부터 없애. 없애면 어떻게 돼? 사 마이너스 x제곱 빼기 사 플러스 x 이렇게 나타낼 거라는 거야. 맞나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위에 거도 제곱 빼기 제곱을 할 거야. 똑같이. 그럼 어떻게 적을 수 있어? 사 플러스 x제곱 빼기 사 마이너스 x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나머지, 나머지가 뭐야? 얘 플러스 곱해줬단 말이야. 위아래. 맞아요? 그럼 안 곱해줬잖아. 아직 위에다가. 그거를 뒤에다가 천천히 적어주는 거야. 여러분들 과대평가하고 있다고요. 이런 것들을. 그럼 얘에 대해서 플러스는 안 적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밑에다가 적어주는 거야. 이렇게요. 그러면 사 빼기 사, 사 빼기 사는 다 사라지게 되고요. 얘 둘은 부호 차이가 생겨버려요. x제곱 빼기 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 그리고 영 넣으면 어떻게 돼? 루트 사, 루트 사, 루트 사, 루트 사 뭐가 돼버려? 얘, 얘는 일이 돼버려. 정답은 마이너스 일. 두 번 유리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빡치는 그런 문제예요. 이해가 됐나?
그,
어, 제가 지금 중간 과정 스킵을 했어요, 사실은.
그 마이너스 일이 왜 나오는 거예요?
요거요?
네.
남아있는 친구들 봤어, 찬영아?
네.
부호 차이 생기는 거 알아? 부호 차이 생기지, 정확하게.
아, 네.
맞아요? 약분 되는 부호 차이 생겨. 유리화 두 번 해야 돼. 위에도 해야 되고 밑에도 해야 되는 유형이야. 이게. 되겠어? 그래서 십삼 번 같은 경우는요. 아, 십이 번도 질문 있는 건 아는데 십삼 번 같은 경우는 십삼 번이랑 십오 번은 같은 유형이에요. 됐죠? 갑자기 몇 제곱근 나와서 여러분 당황하게 만들고 있어? 세제곱근이 등장했어. 그치? 자, 요거까지만 하고 잠깐 쉬었다 할 거예요. 자, 근데 무슨 화가 지금 주제야? 우리는 유리화가 주제야. 맞아? 그럼 세제곱에 대한 유리화를 해야 된다는 거야. 그 세제곱에 대한 유리화 누구냐? 세제곱 루트 x 플러스 일이었잖아요. 자, 제곱에 대한 친구 아니야, 이번엔. 세제곱이야. a 더하기 일 같은 존재야. 그래서 나 뭐 만들고 싶어? x, a 세제곱 더하기 일을 만들고 싶은 거야. 그래서 세제곱 루트 x제곱 빼기 세제곱 루트 x 더하기 일, 이 친구 둘을 위아래에다가 곱해주는 거야. 이건 이제 지수 파트야. 다시 넘어온 거야. 그럼 얘가 뭐가 돼버려? 이 전체 풀식이 아래에 있는 식이 뭐가 되냐면 x 빼기 일이, 아니, 더하기 일이 돼버릴 거야.
x 더하기 일. 그리고 위에 있는 친구는 인수분해가 될 거란 말이야. 왜? x제곱 뽑아내면 x 더하기 일, 사로 뽑아내면 x 더하기 일 되면서 됐어요? 이거는 조립제법 쓰셔도 됩니다. 요거 두 개는 얘랑 같이 동시에 날아가요. 남아있는 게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x제곱 더하기 사, 그 다음에 세제곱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세제곱 루트 x 플러스 일만 남아있습니다. 여기에다 마무리 일만 넣어서 오. 답을 적어주시는 겁니다. 뒤에는 일이니까요. 정한씨 혹시 저 영상을 잠깐 멈춰줄 수 있을까요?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겠어요? 음.
그럼 답이 오가 맞아요.
네. 왜요?
십삼 번 아니에요? 전체 오가 그냥.
아, 마이너스 일이군요. 넣는 게. 마이너스 일이네요. 죄송합니다. 오 곱하기 삼이네요. 여기 마이너스 일 나옵니다. 어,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라서 죄송합니다. 십오. 음.